자, 안녕하세요. 제가 지금부터 알려드릴 꿀팁은 지금 현재 엔씨게임이 과금을 하기가 많이 부담스러워요. 그래서 무과금 유저들이 효율적으로 게임을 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알려드리려고 하거든요. 제가 이십팔 레벨까지 키워본 그 경험상 녹색템을 얻기가 정말 어려워요. 계속 흰 따기템으로 퀘스트를 밀어야 되는데 정말 힘들죠. 이게 메인퀘를 밀다 보면 보통 이제 녹색템을 주길 마련인데 여기서 주지도 않고 스킬을 배우는 것도 딱 하나밖에 아, 안 배워지고 그 다음에 나머지는 다 상점에서 돈을 주고 사야 돼요. 그래서 정령탄, 물약값 등등 하다 보니까 돈이 엄청나게 딸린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지금 생각한 방법 중에 하나가 무엇이냐면 스킬은 일단 배우지 마세요. 굳이 배우셔야겠다면 가장 효율적인 스킬은 일단 이거 이 단 가속 스킬, 이거 십만 원이거든요. 이것만 딱 배우고 메인캐를 밀되 십삼 레벨까지만 밀면 여기에 도착해요. 이 마을에 신탁회를 할 수 있는 마을에 도착을 하거든요. 그러면은 메인캐 중단, 거기서 중단을 하고 신탁회를 시작을 하는 거예요. 여기부터 이미 본인이 본캐를 다 밀어버렸다. 절대로 낙심하지 마시고 부캐를 하나 만드신 다음에 십삼 레벨까지 키우세요. 키우는데 삼십 분도 안 걸립니다. 계속 쭉쭉 밀다 보면 삼십 분도 안 걸려가지고 여기 도착할 수 있으실 거예요. 도착을 해서 신탁회를 받습니다. 여기에서 어떻게 하느냐, 본인이 원하는 직업의 아이템이 나올 때까지 이 새로 고침을 해가지고 돌리는 거예요. 자, 저는 이미 이 신탁회를 통해 가지고 글러브를 이미 얻었기 때문에 넘기도록 하고요. 저는 이게 이미 있기 때문에 이거는 새로 고침을 할게요. 새로 고침하고 나올 때까지 새로 고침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이거 있죠. Composite Armor 필요한 거죠? 신탁 서약. 그 다음에 나머지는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필요한 게 있는지 없는지. 자, 필요한 거 없죠. 저한테는, 저는 지금 뭐야, 활제비를 키우고 있기 때문에 필요한 게 없으니까 새로 고침 한번 더. 돈을 아끼지 마세요. 이건 어차피 부캐입니다. 그리고 뭐야, 창고로 해가지고 돈도 옮길 수 있고 정령탄도 옮길 수 있고 물약도 옮길, 다 옮길 수 있어요. 그래서 부캐로 모은 거 본캐로 다 옮기시면 됩니다. 자, 한번 더 봅시다. 이거는 필요가 없는 거죠.
아, 이건 아니고. 자, 죄다 오브네요. 다 한 번 더 돌립시다. 돌리고, 또 돌리고. 아끼지 마요. 바로바로 돌립니다. 어? 투구? 오케이. 청동 헬멧. 오케이. 이거 저격해야 돼요. 랜덤으로 주는 거라서. 이런 거는, 자, 서야. 본인의 운입니다. 자, 여기도 있죠? Composite armor. 이것도 서약. 최대 다섯 개까지 가능하니까 계속 돌리시면 돼요. 없죠? 돌리고. 최대한 본인이 원하는 걸 확률을 높이기 위해서 그게 많이 있는 걸 선택하시면 돼요. 자, 여기 투구. 좀 보자. 신발. 신발 이건 필요 없죠? 자, 투구 있는 거. 투구 서약하고, 그 다음에, 자, 한 번 더 돌리십니다. 오, 각반. 오케이, 여기 있죠? 딱 다섯 개 됐죠? 자, 이제 그 다음에 이제 퀘스트를 깨러 갑니다. 눌러서 바로 텔포로 깨러 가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계속 계속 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십칠 레벨이 되면 또 초기화가 돼가지고 또 할 수 있고, 십팔 레벨 또 하고, 십구 레벨 또 하고, 이십 레벨 또 하고 계속 해가지고 녹색템을 도배를 하신 다음에 본 캐릭을 옮겨서 시작을 하시던지, 이걸로 계속 시작하시던지 그런 식으로 하시면 돼요. 엄청난 꿀팁 아닙니까? 이 흰템이랑 녹템이랑 그 능력치 차이가 엄청나게 심해. 자, 봐봐요. 처음에 주는 사냥활 있잖아? 이거 무기댐 일이거든요? 녹템 뭐냐? 오에 명중 이가 붙었어요. 어? 투구도 마찬가지. 어? 보면은 여기 봐봐요. 방어력 일에도 원거리 데미지 일 붙었잖아. 차이가 엄청 심해요. 그렇기 때문에 시간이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습니다. 본인의 운에 따라서 금방 할 수도 있고 좀 더 걸릴 수 있지만 이만한 꿀팁이 없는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이거 뭐 한 이십 레벨 정도까지 계속 퀘스트 쭉 밀면은 돈도 백만 원 넘게 모이고 정령탄도 한 오천 개 정도 모인단 말이에요. 그럼 이제 뭐 또 본 캐릭으로 옮기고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대신에 캐릭 삭제는 레벨 육십 이상부터 캐릭이 삭제가 되기 때문에 좀 신중하게 하셔야 돼요. 예, 캐릭은 최대 세 개까지만 생성이 되니까 혹시 모를 때를 대비해가지고 뭐 하나 더 남겨놓으셔도 되고, 아니면 본인이 뭐 노가다를 다 하고 싶으면 두 개, 두 캐릭 만들어가지고 다 노가다 하셔도 되고. 아셨죠?